이쯤에서 일반 문과를 준비한 학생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아, 네. 저는 일반 문과 합격생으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실패자, 경험자로서 영상을 찍는 건데요. 냉정하게 생각해 하셔야 돼요. 진짜 제대로 준비 안 하시면은 어디든 붙겠지, 한 군데라도 붙겠지 라고 생각하시면은 아니란 생각이시고 다 떨어지실 거예요, 그냥.
일단 본인 소개부터 해주시죠.
아, 네. 저는 이모탭 코치랑 같이 이십일 년도에 편입몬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그때는 일반 문과로 준비했고 아쉽게 떨어져서 이십이 년도에 학사, 자연계 편입으로 다시 준비해서 이번에 성균관대학교 다니고 있는 주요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지금 합격하고서 한 육 개월이 지났죠?
네.
요새 뭐하고 지내세요?
아, 요즘 학교 생활하고 있고 이번 주에 또 개강해가지고 이 학기를 취미로 운동도 하고 있고.
운동이요?
네.
음.
네.
그, 그러면은 일단 거두절미하고서 우리 본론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이십일 년도에 일반 문과로 딱 준비를 하셨잖아요.
그쵸.
제가 알기로는 원래 이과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왜 근데 문과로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학사를 선택하지 않고 왜 일반 편입을 준비했는지.
아, 이, 네. 네. 아. 그때 당시에는 제가 막연한 꿈 때문에 문과로 지원했었고, 그때 저는 여기 편입몬 하면서도 공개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전적대가 전문대학교 출신이에요. 끌어오는 학점이 제가 육십오 학점밖에 안 돼서 그때 당시 시기적으로 제가 학사 편입을 준비하기에는 좀 개의치 않아가지고 네, 그래서 일반 편입을 준비했습니다.
아, 개의치 않다는 게 이 수험생활 다 보냈을 때도 못 만드는 거였어요, 학사를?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이게 뭐 영어 공부를 같이 병행하느라 힘들어서 그게 아니라 아예 플랜 자체가 안 세워지는 정도였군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학사 편입 준비할 거면 어쨌거나 시기적으로도 빨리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쵸, 그쵸. 거의 다 제가 경험한 거로는 거의 이월 달부터 많이 시작하더라고요.
어... 아, 그게 또 차이가 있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당시에 이제 일반 문과로 준비를 했었는데 공부하면서 슬럼프는 없었나요?
항상 있었죠.
항상이요?
네.
왜 항상이라고 얘기했지?
학원을 다니면은 일반 문과에 대한 그 타이틀이라고 하는 게 좀, 좀 너무 무겁고요. 일반 문과라는 그 이름부터 자체가 약간 그쵸.
아, 무게감이 있죠.
무게감도 있고 불안하죠. 그냥 공부를 하면서도 어, 매, 마냥 맨날 성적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아,
저는 그때 당시에도 이게 지금 이 점수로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라고 되물었을 때 제 스스로 그걸로도 저는 보장을 못할 정도였었고 뭐 포기할 수도 없고 하니까 그때 당시엔 그랬죠.
음, 아, 아, 성적이 당시에 안정적으로 나오지 않았나요? 한 얼마 정도 나왔나요?
제가 어, 팔십, 칠, 팔십 점대는 꾸준하게 나왔고 그다음에 뭐 구십 점까지는 찍어야지 그래도 일반 문과에서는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구십 점을 학원 다니면서 세 번밖에 못 받았을 거예요.
음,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기로는.
그러니까 그래 일반 문과를 준비할 거면 적어도 구십 점 이상은 맞아야지 안정적으로 뭔가 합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그것도 좀 장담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것도 아니에요? 아, 일반 문과 진짜 어렵나 보다.
그런데 저는 이제 같이 학원 다녔잖아요.
네.
매주 모의고사 보면은 그 그래도 상위권에 항상 있지 않았어요?
네. 그렇게라도 해야죠. 그쵸. 네.
아, 그렇게 했는데도 이제 안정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본인이 하기에.
네. 아, 그쵸, 그쵸. 네. 지금 준비하시는 수험생 분들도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저처럼. 마냥 내가 지금 상위권에 있다 해가지고, 아, 나 잘하네, 나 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수험생들 중에.
음, 어.
네.
그러면은 그래요. 이십일 년도에 그러면 원서를 한 몇 군데 정도 쓰신 거죠?
제가 열 개 이상은 썼고요.
아, 열 개 이상.
정확하게 한, 정확하게 열두 개? 네, 정확하게 열두 개.
열두 개. 다 나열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인서울부터 시작해서 서성한까지 다 쓰셨네요.
그쵸, 그쵸. 네, 다 썼죠.
어, 이제 결과적으로 합격을 어떻게, 어느 군데를 붙었죠?
네. 일반 문과로 준비했을 때.
네, 이십일 년도에 다 떨어졌어요?
저 다 떨어졌죠. 네.
그럼 다 떨어졌을 때 그 실패한 원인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 있다고 생각해요?
네. 실패한 원인이요? 원인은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막, 아, 더 열심히 해야지라는 후회도 없었고, 정말 열심히 했었거든요.
어,
작, 네, 저는 작년보다 재작년을 더 열심히 살아, 공부를 해왔고, 항상 최선을 다했는데,
그쵸, 그쵸. 열심히 했죠, 우리. 맞아요. 시험을 좀 못 봤던 학교가 있었나요, 유난히? 뭐 떨, 떨었던 경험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원서를 너무 많이 집어넣어서 또 그게 또 오히려 컨디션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줬던가.
유난히? 네. 아, 그쵸. 그거는 그 경험하셨겠지만, 네.
어, 저는 원서를 일곱 개인가 넣었거든요.
일곱 개요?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여유가 있었긴 했어요.
아,
뭐 이틀 연속 보는 상위권 학교 말고는 괜찮은데 그게 영향이 있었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게 영향이 크긴 커요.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영어 하나로 대학교로 입학하는 거니까 부담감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매주 모의고사를 보는 거고.
아, 진짜요? 어... 네.
그쵸.
근데 그렇게 원서를 열두 개 정도 집어넣으면 거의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시험 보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게 좀 컨디션이 악영향을 끼친 거예요.
그, 크죠.
아, 그러면은 추천을 하나요? 그러면 본인 생각했을 때 원서를 많이 쓰는 걸?
많이 쓰는 거? 추천해요.
아, 추천해요?
네, 네.
이거 못 쓰는 데네요.
옷은 되는데 많이 써야 돼요. 근데 이 장점이 그나마 하나가 있는 게 그거잖아요.
그쵸. 여러 군데 써가지고 이제 맞는 학교에 붙는 거.
네. 그쵸. 네. 그중에 하나라도 붙어야 되니까.
그럼 지금부터 뭔가 그래도 준비를 해놔야 되는 게 여러 가지 시험을 볼 거에 대비해서 뭐 컨디션을 조절하는 거를 조금 그래도 준비를 해야겠네요.
네. 네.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어, 일반 문과 편입을 준비한 학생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뭘 더 열심히 해라 이런 소리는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저는 귀 아프게.
음,
근데 지금 이게 촬영일 기준이 지금 구월 일일 달이, 구월 일일인데요.
네.
저는 일반 문과 합격생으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실패자, 경험자로서 영상을 찍는 건데요. 지금 시기에 일반 문과 친구들이 점수가 안 나오고 안정적으로 안 나온 친구들은 냉정하게 생각해 하셔야 돼요. 진짜. 어.
아,
진짜 제대로 준비 안 하시면은 막 어디든 붙겠지, 한 군데라도 붙겠지 라고 생각하시면은 아니란 생각이시고 다 떨어지실 거예요, 그냥. 네.
어,
저도 그래 왔었고요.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돼요. 가장 빨리, 그냥 최대한. 저는 가장 작년에 이걸 가장 잘했다고 생각해요.
어, 진짜로.
네.
상, 상반기에 준비했던 게 재수 때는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였어요?
그쵸, 그쵸. 제가 대학교 경영학과 썼거든요. 전학수학 받아가지고
지렸다. 이제 슬럼프인 학생들이 진짜 많아요. 그 친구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고 싶다.
음. 수험생활 이 년째 경험자로서 수험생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